여러분, 혹시 청소가 취미인 남자가 만든 음식이 막 젊음을 되찾아주고 초능력까지 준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진짜 황당하죠? 오늘 바로 그 이야기, 무려 375화짜리 웹소설 귀신 잡고 먼치킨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5분이면 충분해요. 자, 이 사람이 바로 우리 주인공 덕팔입니다. 보통 새 집으로 이사가면 막 설레고 그러잖아요. 근데 덕팔은 아니에요. 그의 눈에 들어온 건 딱 하나. 와, 이 집 진짜 더럽다. 이 생각뿐이었죠. 그런데 말이죠. 이 결벽증에 가까운 만능 해결사. 이 사람의 진짜 모습은 어두워져야 드러납니다. 손에 쥔 게 걸레가 아니더라고요. 바로 검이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따라가 볼 그의 여정은 이렇습니다. 처음엔 그냥 초강력 해결사로 시작해서 귀신도 만나고 이상한 동료들도 사귀고요. 그러다 갑자기 스포트라이트 속에서 숨어 지내다가 완전히 새로운 세계로 뛰어들게 되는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대체 덕팔이라는 인물은 어떤 사람인지 그 기묘한 이중성부터 한번 파헤쳐보죠. 그러니까 겉으로 보면 그냥 청소에 목숨 거는 평범한 아저씨? 뭐 그런 느낌인데 알고 보면 그 프라이팬 닦던 손으로 귀신 같은 초자연적인 존재들을 때려잡는다는 거죠. 진짜 일상적인 능력이 완전 비범한 힘이 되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웹소설 좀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이런 캐릭터를 우리가 먼치킨이라고 부르잖아요. 시작부터 말도 안 되게 강한 캐릭터요. 덕팔이 바로 그런 먼치킨인데 특히 그의 요리 실력에서 이게 아주 제대로 드러납니다. 덕팔이 만든 음식은요, 그냥 맛있는 한 끼 식사가 아니에요. 이걸 먹으면 갑자기 젊어지고 없던 힘이 막 솟아나는 거의 뭐 영약 수준이거든요. 근데 진짜 웃긴 건 덕팔 본인은 이 엄청난 걸 그냥 닭백숙 맛있네 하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막 나눠준다는 거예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주변에선 당연히 난리가 나죠. 친구 남편은 갑자기 너무 젊어져서 아내가 막 짜증을 내고요. 어떤 직장인은 자기 상사 피부에서 갑자기 광이 나는 걸 보고 깜짝 놀라기도 하고요. 심지어 이걸 커플 닭백숙이라고 부르는데 남녀가 같이 먹어야 효과가 제대로라고 하네요. 하여튼 이걸 먹는 사람들은 본인도 모르게 인생이 그냥 확 바뀌어버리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강력한 힘을 가졌으면 당연히 좋은 일만 생기진 않겠죠? 그의 능력은 귀신 같은 위험한 존재들뿐만 아니라 그의 비밀을 함께 짊어질 좀 기묘한 동료들까지 끌어들이게 됩니다. 요리만 잘하는 게 아니었어요. 밤이 되면, 특히 그문밤이 되면 그는 완벽한 귀신 사냥꾼으로 변합니다. 다른 사람들 눈에는 보이지도 않는 검은 그림자들과 싸우면서 자기 주변 사람들을 지켜내는 거죠. 자연스럽게 그의 주변에는 이 비밀을 아는 특별한 동료들이 하나둘 모이기 시작해요. 자기 집에 살게 해주는 검사부터 덕팔이 만든 부적에 의지하는 의사, 심지어 그의 능력으로 생긴 돈을 관리해주는 재단 관리자까지. 뭐랄까 어벤져스처럼 그들만의 비밀팀이 딱 만들어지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궁금한 게 생기지 않으세요? 아니, 이렇게 강한 사람이 왜 숨어 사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정체를 알 수 없는 아주 끔찍한 적에게 평생 쫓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들킬지도 모른다는 이 공포가 덕팔을 진짜 황당한 생존 전략으로 이끌게 되는데요. 이게 너무 말이 안 돼서 오히려 먹힐지도 모르는 그런 방법이었죠. 보통 쫓기면 숨잖아요? 근데 덕팔은 정반대였어요. 톱 여배우의 조언을 듣고는 아예 사라지는 대신 대한민국에서 제일 유명한 사람이 되기로 마음 먹습니다. 숨으려고 유명해진다니 이거 진짜 역발상이죠. 그래서 덕팔의 인생이 정말 어마어마해집니다. 만능 해결사에 귀신 사냥꾼에 갑자기 유명 배우가 되더니 심지어 그 바쁜 와중에 의대생까지 돼요. 대체 하루를 어떻게 사는 건지 이 여러 가지 정체성을 가지고 정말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는 거죠. 사실 이 모든 게 과거에서 도망치기 위한 필사적인 위장이었던 거예요. 사람들이 환호하는 배우, 똑똑한 의대생, 어떤 모습이든 될 수 있었지만 그건 전부 진짜 자기를 숨기기 위한 가면이었던 셈이죠. 그런데 만약 그가 쫓기던 적이 애초에 이 세상 존재가 아니었다면 어떨까요? 바로 여기서 이야기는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듭니다. 네, 맞습니다. 덕팔이 지금껏 살아온 현실은 전체 이야기의 아주 작은 일부에 불과했어요. 어느 날 그는 오진우라는 다른 이름으로 완전히 다른 세상에 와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돼요. 그곳은 우리가 아는 세상이 아니라 헌터라고 불리는 초능력자들이 악귀라는 괴물들과 싸워서 힘을 얻는 그런 세계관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세계에서는 숨겨야만 했던 그 강력한 힘이 이 헌터 세계에서는 더 이상 이상한 게 아닌 거죠. 오히려 여기서 살아남으려면 반드시 필요한 능력이고 어쩌면 세계 최강이 될 수도 있는 열쇠가 된 겁니다. 상황이 완전히 뒤바뀐 거예요. 자, 이제 두 개의 현실을 모두 경험한 우리의 주인공 진우는요, 동네 귀신 잡던 수준을 넘어서서 이제 세계를 무대로 한 거대한 게임에 뛰어들게 됩니다. 싸움의 스케일이 그냥 달라져요. 무려 20만 명. 전 세계에서 20만 명의 헌터가 모이는 거대한 토너먼트가 열리는데 진우가 바로 그 한복판에 서게 되는 거죠. 처음에 그냥 아파트에 나타난 귀신이랑 싸우던 사람이 이제는 도시 전체를 위협하는 음모에 맞서고 헌터 세계에서는 악귀 군단이랑 싸우더니 마지막에는 심지어 역사 속 군대까지 부활해서 덤빕니다. 그리고 알고 보니 이 모든 게 자기가 평생 도망쳐왔던 바로 그 존재가 만들어 놓은 거대한 게임판 위에서 벌어지는 일이었던 거죠. 정말 평범한 동네 해결사에서 시작해서 차원을 넘나드는 전사가 되기까지. 덕팔, 아니, 진우의 여정은 우리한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만약 당신에게 현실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무한한 힘이 생긴다면 당신은 과연 어떤 사람이 될 건가요?